한국명문대학교입학방법 오픈 시리즈 24편 해외고 졸업자들이 수능 성적 없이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입학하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저렴한 학비와 인서울 국립대의 명성, 취업 강점까지 갖춘 서울과학기술대학교. 115년의 전통을 이어오고 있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는 실용적인 교육 시스템을 갖춘 공립대학교입니다. 1910년 순종황제의 칙령에 의해 공립어의동실업보습학교를 모체로 시작되었습니다. 공학계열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고 우수한 인재를 배출하는 대학교여서 기업에서의 인재 선호도가 높은 대학교입니다. 인문사회계열, 산업디자인, 금속조형공예 등의 예술계열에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학비에 부담이 적고 재외국민전형 12년 특례와 해외고 일반 수시전형의 해외고 학생들의 지원이 가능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재외국민전형 12년 특례를 제외하고 현실적으로 해외고 학생의 입결이 조금은 제한적입니다. 그러나 공학계열을 고려하는 학생들에겐 충분히 고려할 만한 우수한 대학교입니다. 해외고 졸업 학생이 수능 없이 갈 수 있는 방법은 단 두 가지입니다. 1. 재외국민 12년 특례 전형. 서울과학기술대학교는 12년 특례를 선발합니다. 지원 자격은 학생 본인이 한국 국적이면 가능합니다. 이중국적도 포함됩니다. 초중고전 학년을 해외에서 12년을 이수해야 합니다. 국가별 11년제, 13년제도 인정합니다. 한국 체류 규정이 매우 엄격합니다. 학기 중 15일, 연 30일 이상 체류 시 사유서와 증명자료를 필수로 제출해야 합니다. 평가 요소는 비교과 중심으로 평가합니다. 수상, 봉사, 전공활동 등을 전방위로 인정합니다. 모든 활동은 증명서류 첨부가 필수입니다. 필수는 아니지만 토픽 제출 시 유리합니다. 추천서는 제출하지 않습니다. 자기소개서는 2025년부터 서울대학교와 연세대학교에서만 부활했고 과학기술대학교는 제출하지 않습니다. 12년 특례는 2024년 8월부로 전기와 후기 모두 6개 대학씩 지원 가능합니다. 이 해외고 일반 졸업자 전형, 기회균등 전형으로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차상위 계층의 지원자뿐만 아니라 한부모 가정 지원자를 선발함으로 이에 해당되는 학생들에겐 매우 유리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평가 요소는 수능 최저가 없으므로 교과와 비교과의 내용이 좋아야 하며 내신 성적이 우수해야 합니다. 표준화 학력 자료도 우수하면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토플과 IELTS 성적은 제출하면 안 됩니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지원하고자 하신다면 유학넷과 상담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